다음 캐릭터는 멀대님은 무조건 소닉을 할 거고, 아, 용사네요.
캐릭터는 음.
어, 아닌가요? 아, 갑자기 갑자기 페이크.
아, 잉클링.
자, 그러면 보도록 합시다. MeolDae 대 sbenono.
잉클링 대 소닉 경기 시작합니다.
뭐, 뭐 일단 둘 다 기동성이 워낙 좋기 때문에
근데 이제 소닉 대 잉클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런 식으로 이제 잉클링의 롤러를 이제 소닉의 판정으로 이기는 기술이 거의 없어서
아, 또 스핀 대시 잘못 썼다가 롤러를 한 번에 맞아버리고 끝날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되거든요.
있는 이제 스핀 대시로 이제 생각 없이 돌진하면 이제 롤러 받고 이제 황천길을 가는데 이제 이 매치업 이제 자주 벌어지는 일이죠.
예. 자, 이던지기.
어 이제 위로 던져서 아 up air 노려봤지만 소닉 air dodge 이 프레임 빠릅니다.
아, 피했어요. 예.
아 잽 잽 잽.
둘 다 막 엄청나게 고화력 캐릭터는 아닌데 그래도 잉클링이 저렇게 잉크를 맞추기 시작하면은 꽤 화력을 낼 수 있거든요.
그렇죠. 이제 잽 잽.
예, 또 잽 들어가면서 아, 이러면 아프죠.
아 들어갑니다. 아프다 아파. 이제 둘 다 화력은 이제 좀 이제 데미지는 이제 많이 넣을 수. 아 이제 묻혔다. 이제 스매시 묻혀주면서
Up smash kill 나면서 첫 번째 스톡 빠르게 가져갔습니다.
아 이제 상출 수단이죠 잉클링.
자, 이거 들어오는 거 쳐내주고 대시 공격.
차지 아 back air 대식 어 이거 잼락 해서 아 튕겼습니다.
여기서 데, 아 방금 거기서 데미지를 좀 넣어줬어야 됐는데 멀대님이 또 콤보 같은 거는 깔끔하게 넣으시거든요. 하지만 방금은 살짝 놓쳐버린 모습. 네.
<laughs> 스핀 대시가 재매졌어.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지금. 아, 또 잉크 묻어버리고.
아 맞았죠. 어 이번에 묻힐 뻔했지만 이제 구르기로 잘 빠져나왔습니다.
어우.
오 이거를 빼요.
자, 베어 베어
어 이제 소닉 콤보 들어가나?
스시. 아
스시 아 좀 어렵다. 아 또 척정 up smash.
아, 또 접근하다가 롤러를 예, 맞아버리면서 지금 삼 대 일. 아, 상황 많이 좋지 않습니다 지금.
아 뭐야 잉클링 킬 잘 나는 캐릭터였네.
<laughs> 지금 두 번째 공식 티어 리스트가 나왔거든요. 이거 언제 하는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laughs> 어제 떴어요. 거기 잉클링이 거의 무슨 뭐지 로우 티어 마냥 이렇게 박혀 있었는데 이거 사실 top 투 캐릭터 잡는 top tier 아니었을까 이거.
네. 아
<laughs> 자, 이제 슬슬 아, 부야 각이라고 말을 했지만 잽으로 데미지를 넣어주면서 아, 사면. 아, 지금 스톡 세 개를 전부 다 롤러에 묻혀서 잃어버렸거든요. 이거 마음이 아픕니다 지금. 롤러 각을 너무 잘 보고 있어요 sbenono님 지금. 자, 다음 맵은 할로우 바스티온.
자, 바로 다음 경기.
다음 경기 어 할로 바스티온. 매치업은 그대로 또 잉클링.
예.
아, 오 parrying parrying. Up air로 이제 쫓아가고 이제 백, 아 스핀 저거 넉백 이상하게 날아가죠. 늘 인생이
자, 얼때님 원래 자신이 잘하는 그 맛깔나는 콤보 각들을 지금 잘 못 재고 있어요.
예, sbenono 선수가 디아이를 잘 놓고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자, 스핀 차지. 아, 하지만 또 잽으로 잽 각을 굉장히 잘 보고 있어요.
아, 잽에 막히죠.
저렇게 잉크 조금씩 묻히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잘 하고 있어요. 오랜만에 sbenono 잉클링 되게 오랜만에 보는데도 지금 손이 전혀 죽지 않았어요, 지금.
아, 좋습니다. 어, 차지로 페어로 이어나가고 이제 잉클링의 스테이지.
자, 중필 롤러 아, 이번엔 당해주면 안 되죠. 자, 페어. 자, 이거 일단 지금 둘 다 킬천재 캐릭터들인데 여기서 어떤, 어떤 퍼센트에 누가 먼저 킬을 할지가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자, 킬 이거 안 나죠? 예. 돌아오고 아래슬래시 눌러봤자 맞아주지 않았습니다. 여기서도 앞슬래시. 오, 아, 방금 예, 롤러 예, 예, 예측하고 있었던 거죠. 아, 아이고. <laughs> 저 진짜 마지막에 뒤로 빠진 것 때문에. 아, 예, 킬각 깔끔하게 재주면서. 왜요?
마이크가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이제 자꾸 끊기는데
아, 지금 마이크 하나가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열악한 환경에서도 최선을 다하는 리스톡 이제 피오 스태프분들입니다.
예, 응원, 응원해주세요.
야호!
자, 잽잽잽.
어 이제 잽 잽 잽. 어 이거 스핀 tech chase 잘해줬죠?
자, 쫓아가 주고요. 지금 또 화려한 콤보를 막 노리고 계시는데, 아, 역시 스베노님 잘 당할 수, 오, 오, 방금
이어지기. 오 이거 어 스프링 라이드로 이제 up air로 이제 죽여볼 수 있었는데 이제 위험했습니다.
어, 어, 아, 여기서도 좀 멋있는 콤보 보여주려다가 살짝 미스. 롤러를 많이 깔아두고 있습니다, 지금. 너 스핀 대시 잘못 달려오지 마라, 이런 느낌으로 지금.
잡기. 아 이제 또 롤러를 이제 up air로 이제 깔끔하게 청해주는 MeolDae 선수.
네, 확실히, 아, 지금 첫 판에 비해서는 롤러를 많이 안 맞아주고 있다고 얘기하려고 했는데 그 순간에 지금.
아 하지만 못 쳤어요. 깡. 근데 <laughs> sbenono 선수가 이제 롤러 각을 굉장히 잘 보고 있습니다.
해야죠. 공중프 예측해주고. 자, 착지! 아, 놓쳤어요. 아, 이거 결국 데미지가 스노우볼이. 아, 지금 자꾸 예측은 성공하는데 조금씩 빗나가고 있, 예, 그러고 있었지만, 예, 결국 막스토까지 쫓아온. 아, 이거 아프죠? 이제 맞으면 안 됩니다. 여기서 맞으면 진짜 아프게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 캠핑, 캠핑, 캠, 아, 아, 캠핑!
아, 아, 하지만 스핀 대시 재배된다.
핀대시 답이 없어요. 지금 잉클링이 너무 잘 막고 있어요, 대처를.
이거는 콤보가 이거 가나? 던지기, 아래 던지기.
아, 이건.
아, 좀 놓쳤다.
아, 결국 landing up air 노렸다가, 예, up smash.
자, 그리고 이제 sbenono 선수가 이제 이 대 영으로 이제 경기 가져갑니다.
아, 역시 잉클링 오랜만에 보는데도 다시 얘기하지만 굉장히 깔끔하네요, 아직도.